아, 지구 왜 이렇게 평화롭냐? 네, 무지개맨입니다.
무지개맨인가 무지개떡인가 빨리 와서 좀 도와줘요. 빨리요.
지금 가겠습니다.
현준아, 좀만 참아. 엄마가 금방 꺼내줄게.
우리는 레드.
옐로우.
그린?
그런 시간에 빨리 도와줘요.
네. 아드님 어딨죠?
차 밑에 들어가서 안 나와.
괜찮아, 괜찮아.
네. 혹시 나이는 어떻게 되죠? 현준아, 혹시 너 거기 있니? 빨리 나와. 어? 너가 현준이구나. 빨리 나와. 거기 위험해. 아니, 아드님 나이를 물어본 건데.
<laughs> 내 나이 알아서 뭐 하려고.
아저씨 되게 바쁜 사람이에요.
아직 아가씨란 소리 듣긴 듣는데.
빨리 나와. 거기 위험해. 옳지, 옳지, 그렇지. 응? 저 혹시 현준이가 아들이 아니라 고양이였나요?
고양이라니.
고양이였어요?
응?
아이고, 현준이 나오네, 나와. 그래, 아이고 귀여워라. 이런 애한테 고양이라니. 나한테 아주 사람이야, 사람. 응? 제가 살인을 저질렀어요.
개미를 밟았어요. <laughs> 저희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. 밥도둑. <laughs>
아, 진짜 피곤하다.
네, 무지개맨입니다.
나 똥똥 박사인데 아주 급한 일이 생겼어. 빨리 좀 와야겠어. 빨리 와.
박사님!
박사님. 왔는가?
박사님 괜찮으세요?
뭔 소리야?
큰일 났다고 전화하셨잖아요, 박사님이 아까.
아, 그건 그냥 빨리 오게 하려 그런 거였어. 아, 그나저나 날 따라보게나. 아, 자네들에게 아주 중요한 할 말이 있어. 드디어 저희가 무지개맨을 안 하는 건가요? 더 중요한 거야. 그럼 뭐죠? 비밀이야.